우리 방송을 보는 시청자 여러분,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십구일 주일날입니다. 거룩한 주일입니다. 앞으로 육 일만 있으면 다음 주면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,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간들의 죄를 다 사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그분은 하나님이시요 성부 하나님, 성부 하나님의 아버지 아들이신 성자 하나님, 성령 하나님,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그분은 신성을 가지신 분이 육의 몸을 이끌고 이 지구촌에 태어나셨습니다. 언제 태어났냐고요? 이천이십일 년 전에요. 이천이십일 년 전에요. 십이월 이십오일 날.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
원래 아니라는데.
천사가, 가브리엘이라는 천사가 이천이십일 년 전 삼월, 이천이십일 년 전 삼월 이십오일 날 밤에 어떻게 나타났어요? 요셉하고 청혼한 약혼한 마리아에게 나타났죠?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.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. 보라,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. 바로 이천이십일 년 전에 삼월 이십오일 날 가브리엘 천사가 하나님 명을 받들고 꿈에 나타나서 현몽을 하게끔 마리아에게 생생한 목소리로 전합니다. 구 개월 만에 바로 이천이십일 년 전 십이월 이십오일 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는요, 왜 마리아의 몸을 성령으로 잉태하게 하셔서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무서워하지 말라, 곧 이 땅을 구원할 메시아이니라 말씀을 전합니다. 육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마리아는 요셉과 함께 저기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살고 있었습니다. 이 엄동설 안에 왜 하나님께서는 뜻이 있으셔서 창세기 말씀에 예언한 그대로 그 말씀을 준행하기 위해서 갈릴리 나사렛 마을에 동네에 사는 요셉 아내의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하게 하셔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출산하기 전까지 구 개월 전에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.
나사렛 동네에서 해산을 해도 불구, 해산함에도 불구하고 왜 아버지께서는, 하나님께서는 저 멀리 유대 땅 베들레헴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출산을 하게끔 하게 하셨을까요? 이 땅을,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창세기 말씀 예언한 그대로 유대 땅 베들레헴 구이에 정말 천하고 낮고 낮은 곳에 베들레헴 여관도 아닌 민박도 아닌 마구간 바로 구이에서 태어나셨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은 신성이시고 신적인 존재이시며 또 육의 몸을 가지고서 이 땅에 태어나셔서 삼십삼 년 육 개월 동안 이 지구촌에 있는 모든 백성들을 영원 구원하기 위해서, 우리 죄를 다 대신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못 박혀 죽으시로 말미암아 다 이루었노라 하고 부활 승천하시면서 무덤 속에서 삼 일 만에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백보좌 우편에서 이 지구촌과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있다는 역사적인 사실입니다. 너에게 성령을 보내주니라. 너에게 성령을 보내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지금 성령의 불기도해. 오늘 이 시간에 성령의 불 역사, 성부 하나님, 성자 하나님, 성령 하나님 역사, 지금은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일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태어나셔 우리 인류를 다 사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태어난 날이 바로 이천이십일 년 전 십이월 이십오일 다음 주 크리스마스가 아니에요. 성탄절이에요. 성탄절. 예수님 탄생하신 날, 예수님 오신 날로 이 명칭을 바꿔야 됩니다. 정부의 관계자분들이 이 방송을 시청하신다면 왜 그 인간이 만든 종교 부처님 오신 날은 있으면서 왜 예수님 오신 날은 없습니까? 성탄절 하니까는 사람들이 그냥 먹고 마시고 그냥 세상적인 쾌락에 빠져가지고 착각 속에서 쾌락 속에 빠져서 이 땅에 사는 어마어마한 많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요, 이 세상에 노아 시대 때 어땠습니까? 창세기 때 근친상간을 하고 세상에 술 먹고 쾌락하고 즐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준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오늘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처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니라는 주님의 말씀처럼 바로 십계명대로 사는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물로 다 심판해가지고 다 죽여버리지 않습니까? 노아 시대 그 어마어마한 많은 인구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엄청난 재앙으로 심판해버리죠. 바로 물로다가 사십 주에를 장대비와 같은 비를 쏟아내리면서 이 지구촌을 다 홍수 속에서 물로 다 심판해버리잖아요. 노아의 가족 여덟 식구만 빼놓고요. 암수 한상 동물들만 빼놓고요. 소돔과 고모라 멸망하는 거 보셨죠? 하늘에서 유황불로 다 하나님께 심판하십니다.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다 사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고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뱀을 집어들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날이란 주님의 말씀처럼요.
아멘.
여러분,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요, 코로나 바이러스 재앙 같은 건 아무것도 소용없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축원드립니다.
아멘.
그까지 코로나 바이러스요, 감기 바이러스의 일종의 종류입니다. 하나님께서 내리는 이 재앙을, 이 심판을, 재림에서 심판을 오시는 칠 년의 대환란이 올 것입니다. 그날과 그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아시겠죠. 칠 년의 대환란이 오게 되면 슈퍼 사건이 일어날 것입니다. 슈퍼 사건이 일어나고 칠 년의 대환란이 오면서 예수 그리스도 재림에서 심판 오시는 그날에 백보좌 심판 때 저와 여러분들이 아마 서게 될 것입니다.
아멘.
백보좌 심판대를 거쳐 새로운 이 땅의 새 예루살렘 천년 왕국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. 성경은, 이 성경은요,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육십육 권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누가복음에 나오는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의 탄생, 예수님의 탄생하신 이 성탄절을 기념하는 의미에서 누가복음은, 누가복음은 누가 썼습니까? 누가복음은 창세기 육십육 장 중에서 육십육 권 중에서 성경은 경입니다. 경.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얘기죠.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요? 하나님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이천이십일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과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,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는 바로 이곳에 계십니다. 이곳에도 우리 예배를 흠향하고 계시고요. 우리 예배를 지금 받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. 이 방송을 보는 시청자 여러분들 심령 속에 하나님이 성령으로 임하셔서 이 예배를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여러분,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어디 계시냐고요? 하나님께서 계시다면 이 땅에 지금 이 시간에 저한테 찾아와 달라고 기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 기도를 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성령의 역사로 성령의 불로 임하실 것입니다. 사랑하는 내 아들아, 내가 지금 너희 몸속에 들어와 있는데 너는 나를 아느냐? 하고 말입니다.
하나님은, 예수 그리스도는 종교가 아니에요. 체험적 신앙이고요. 살아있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에요. 누가복음은 의사 출신으로 바울의 동역자인 누가가 썼습니다. 바울이 바로 일 차 감옥에 로마에서 감옥 생활을 할 때 그때 쓴 책이 누가복음입니다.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며 유일한 구세주라고 이 누가복음의 누가라는 저자가 기록한 성경의 말씀이라는 얘기입니다.
아멘.
이천이십일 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다 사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신다면, 예수님을 생각하신다면 정말 이 땅의 소외된 계층을 돌아보는, 내 이웃을 돌아보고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내 가족과 내 친구들만 내 직계아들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천하고 낮고 낮은 마구간 구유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의 사랑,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
아멘.
아멘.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성탄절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. 아버지, 이 땅에 하나님을 모르는 우매한 패악한 백성들이 많이 있습니다. 호세아서 사 장 육 절 말씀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.